항해 끝. 항해의 목적이 생존이라면 표류일 뿐이지만 목적이 보물이라면 모험이다. 수1 수학의 바이블 1권입니다. 591번 문제죠. 이 그래프는 지금 sin x에 관한 얘기죠. 지금 one cycle 이렇게 했을 때 이 점 좌표를 짧게 2파이라고 쓸 거고요. 이 점을 파이라고 쓰고 싶은데 우리 제들 맞지요?
네.
이 그림은 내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보느냐에 따라서 점 대칭이 될 수 있고 선 대칭이 될 수 있어요. 나는 0과 파이, x축 기준에서 0과 파이를 기준한다면 축 방정식이 뭐라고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렇지. 2분의 파이죠. 그러면 알파와 베타의 사이 관계는 뭔데? 알파랑 베타를 더한 거의 절반이 바로 2분의 파이라고 쓰면 돼요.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다? 파이라고 봤으면 좋겠는데 알파 베타를 따로 구하지 못해요. 하지만 합은 파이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감마도 볼게요. 감마도 보기에 따라서 어디와 어디를 보면 좋을까요? 만약에 베타랑 감마를 본다면 이건 축방정식이 뭐다? 그렇지. x equal 2분의 3파이로 보면 어때요?
아, 네.
오, 그래서 이 파이랑 감마의 합의 절반이 뭐다?
2분의
그렇지. 베타 플러스 감마의 합이 바로 2분의 3파이라는 거예요. 그 베타 플러스 감마는 바로 3파이라고 나타내실 수 있죠. 납득되시죠? 네. 이렇게 봐도 괜찮은데, 아, 근데 출제에도, 아, 쌤 문제를 좀 잘 봤네요. 예, 틀리진 않았는데, 이거를 물었거든.
네.
맞죠? 그러면, 오케이. 그럼 보세요. 요 거리 보세요. 이 0에서 이 알파까지 거리 한번 찾아보세요. 이 거리랑 같은 걸 찾아보세요. 어딨지?
2파이
그렇지. 2파이에서 감마까지 거리잖아요. 아, 그럼 감마는, 세 번째 스텝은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감마라는 건 2파이에다가 알파를 더한 거잖아. 그럼 좋았어. 여기 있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파이라는 것과 감마 자리에 얘를 대입하면 어때요? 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는 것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스타 1에서 뭐라고 했지? 파이라고 했잖아. 그럼 감마 자리에 스타 2를 대입하세요. 뭘 대입해? 2파이 더하기 알파를 대입할 수 있죠. 그럼 계산하면 3파이 더하기 알파가 되지 않나요?
네.
자, 그러면 이걸 대입해 볼게요. 그럼 주기 함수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 지금 fx는 사인 함수잖아. 사인 함수인데 x자리에 뭘 대입하라는 거야?
네.
3파이 플러스 알파를 대입하는 거지. 자, 둔식 다시 한번 보세요. 사인 3파이 플러스 알파라는 건, 이 녀석은 주기 2파이 더하기 파이로 볼 수 있죠.
네.
그럼 다시 바꾸면 오케이, 사인 파이 플러스 알파를 볼 수 있죠. 아, 파이에서 알파만큼 간 요 값을 읽어내는 거예요. 요 값이 뭐니라고 묻는 거예요. 그 말은 원점에서 알파만큼 간 후에 반대부와 똑같지 않나요?
네.
그래.
요 직선이 y equal 3분의 2잖아요.
아, 마이너스.
그럼 네모값은 그렇지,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그래프에서 읽어내는 거야.
아,
다른 거 보시면 안 돼요. 납득되시죠? 이제 이거 뭐 같다? 마이너스 3분의 2와 같다 하더라. 알파 못 구합니다. 특수비가 아니기 때문에. 알파, 베타, 감마를 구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개념원리 수1 연습문제 244번 삼각형 ABC가 있어요. 야, 이 녀석이 성립할 때 삼각형의 최대각의 크기를 물었어요. 각을 판단하는 건 이 상태로는 뭐 좀 표현하기 좀 힘들어요. 어? 근데 이건 비례식. 자, 이걸 어떻게 쓸 거냐면 얘는 결국 뭐 같아? 뭐 다 같잖아요. 나 별로 쓰면 어때요? 괜찮죠? 나 별로 써버릴 거예요. 어? 그러면 보세요. 이건 이대로 놔둬도 괜찮아. 그러면 오케이. sin A는 그냥 별로 써도 괜찮지? 그럼 sin B는 뭐죠? 루트 2분의 별로 쓸 수 있나요? sin C는 2분의 별로 쓸 수 있죠?
2분의 몇?
그러면 이 관계없이 sin 법칙 유도 필요하나? 안 해도 되겠죠? 자, 잠깐 적어놓고 시작할게요. sin A분의 small a. 자, 유도 꼭 해보셔야 됩니다. sin B분의 small b. sin C분의 small c가 2R과 같거든. 그러면 우리 변의 길이의 비율은 뭐 같다? 각의 sin 값. 원래 2R이 있는데 약분 다 된 거죠? 이걸 이용하고 싶은데 너의 생각은 어때요? 괜찮겠죠?
네.
바로 대입할 거예요. sin A 자리에 뭘 집어넣어? 별을 대입할 거고 sin B 자리에 길이 B가 오케이. 몇 대 몇 대 몇인지 알겠지? 별 나눠버리고 2를 곱해버리세요. 그러면 2대 여기 2를 곱하면 루트 2대 1인 거 알겠나요? <laughs> 자, 변의 길이 B가 주어졌다는 것. 얘를 읽어보라 하고 한다면 아, 길이는 각각은 알 수 없지만 그 길이 비율은 주어져 있다. 그 삼각형 ABC에서 뭐 어떤 조건이 주어진 거야? 바로 세 변의 S, S, S가 주어진 거와 똑같잖아. 그러면 오케이. 우선 제일 긴 변의 길이는 뭔데? Small B, 아, small a네요. Small a가 제일 길잖아. 그럼 최대각이라는 건, max의 각이라는 건, 시타라는 건 capital A, B, C 중에 뭘 나타내는 거야? 여기 A, small a에 해당하는 제일 긴 변이니까. 그럼 sin A가 제일 크겠지? 그럼 시타라는 건 뭐다? 결국 capital A라가 된다는 거. 납득되시죠?
네.
그러면 오케이. 코사인 A를 묻는 거네. 오케이. 코사인 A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코사인 제2법칙 불러볼까요?
2,
2BC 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잘하셨어요. 그럼 A 자리에 몇 배를, A 자리에 몇 T를 대입할 수 있다? A 자리에 그냥 2t를 대입해도 괜찮지? 예. B 자리에 루트 2t를 대입할 거고 C 자리에 그냥 t를 대입할게요. 아니면 그냥 2, 루트 2, 1 써도 관계없어요. 어차피 t 약분되게 돼 있어요. 괜찮지? B제곱이라는 건 루트 2별 제곱이니까 2t제곱. 까지 암산되죠? C제곱은 C는 t제곱이지?
빼기 a제곱은 오케이, 2제곱이니까 얼마? 4t제곱이 될 거야. 분모는 2루트 2t제곱이 될 거고 분자는 암산해보세요. 마이너스 t제곱이 되나? 쓱쓱 약분하면 마이너스 2루트 2분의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 답은 얼마 더? 플러스죠? 마이너스죠? 유비하면 4분의 마이너스 루트 2가 된다라고 쓰면 어때요? 개념원리 수1 연습문제 243번 상당히 좋은 문제. 중학교 때 배웠어야 되는 문제. 자, 우선 내접사각형 성질 중에 대각 크기 합이 항상 180도 파인 건 납득되죠? 오케이. 요 A에서 C를 계산하고 싶은데 이건 코사인 제2법칙을 두 번 써야 됩니다. 자, 뭔 말이냐? 여기에 있는 각 D의 크기를 그냥 편의상 시타로 주고 싶은데 어때요? 괜찮죠? 그 다음에 각 B는 뭐가 돼야 돼요? 파이 빼기 시타가 될 수밖에 없지? 자, 각 D를 시타로 둔다면 각 B는 180도에서 시타를 뺀 각이 되어야 돼요. 2B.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 자, 우리 제자들 삼각형 ACD에서 코사인 제2법칙을 쓰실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써요? 요거에서 오케이. 코사인 제2법칙 쓰면 어떻게 쓴다? AC의 길이 제곱은 다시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2배 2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시타로 쓰면 어때요?
네.
괜찮죠? 그런데 코사인 B가 주어져 요거 이용하면 이제 끝납니다. 간단합니다. 4 더하기 9 빼기 요 계산하면 12 곱하기 코사인 여긴데 그죠? 오케이. 시타인데 오케이. 자, 스타2 문자를 보세요. 스타2에서 코사인 B라 했잖아. 그럼 코사인 파이 빼기 시타 값이 얼마 더? 4분의 1이라는 거 아니에요?
네.
얘를 해석해볼까? 코사인 그래프 그려보세요. 파이 콤마 마이너스에서 왼쪽으로 시타라는 건 0, 마이너스 오른쪽으로 시작한 후에 반대부 아니에요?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 값이 바로 4분의 1인 거니까 어? 코사인 시타 값은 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 와우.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어때요? 마이너스 4분의 1 계산하면 3이 되죠? 13에서 3을 빼면 얼마지? 아, 이제 플러스 3이네요. 그럼 16이 되나요?
네.
맞죠, 맞죠, 맞죠. 그 제곱에서 16이 되는 AC 값은 뭐다? 그렇지. 이 코사인 제2법칙을 이용하시면 풀 수 있다. 알겠지? 개념원리 수1 연습문제 254번 문제입니다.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는데 이게 최대가 크기를 묻는 문제예요. 우선 세 변이라는 것은 모든 변의 길이는 반드시 어찌해야 된다? 양수해야 되지. 요거 첫 번째 거는 항등식이잖아. 작년 수능에 나왔지. 무조건 0보다 크지?
네.
맞죠? 이해되지? 두 번째. 그러면 2x 플러스 1도 0초가 동시에 x제곱 마이너스 1도 0초가 돼야 되지.
네.
이거 풀어버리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1초가 합자공식이지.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0보다 크다는 건 뿔난 쪽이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x는 1보다 커야 돼요. 근데 동시에 성립하는 범위 뭐야?
1 초과.
그렇지. 1 초과라는 거 이 정도 암산되죠? 오케이. 우리 제자들 실력 많이 늘었네. 파트 1. 이게 변의 길이에 대한 얘기예요.
네.
근데 가장 긴 변을 얘기하고 싶어. 순서대로 앞에를 A, 두 번째 항을, 두 번째 B, 삼각형 ABC를 할게요. 괜찮죠? 마지막 걸 Captain C를 할 거예요. 대소 판단을 어떻게 한다? 아니, 두 개를 빼보면 되잖아.
빼요.
두 번째 스텝은 A에서 B를 한번 빼봐봐봐. 두 번 안 씁니다.
X 마이너스.
X제곱 살아있고요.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리고 된다. 상수 없어지죠?
네.
그럼 이거 한번 묶어내보세요. X곱 X 마이너스 1 한번 그려봐봐봐. 대충. 0과 1 사이에 지나는데 맞나요? 지금 x1보다 클 때, x1보다 클 때는 이거 뿔난쪽 오른쪽이잖아. 0보다, 그렇지.
양수.
양수라는 거 확인되지. 그럼 A가 B보다 더 크잖아.
네.
두 번째. 그럼 B에서 C를 한번 빼볼까요? B에서 C를 한번 빼봐봐봐.
마이너스 X
그렇지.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것이고 플러스 2x가 되고 플러스 2가 되네요.
마이너스 아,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를 잠깐 묶어낼까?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오케이. 얘도 그림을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냥 붕 뜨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건 최고차의 계수 음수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R로 완전 내려.
그렇지. 아래로 완전 내려가겠다. 그죠? 왜? 요거 판별식만 써봐봐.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0보다 크잖아요.
네.
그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될. 그죠? 축.
아, 0보다 크네?
그렇지. 이 축방정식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축방정식은 1인 거 납득되나요?
아, 네.
네. X고 1인 거 납득되죠?
네.
그러면 지금 B가 큰지 C가 큰지 모른다, 그지? 1보다 큰 상태에서 이걸 따지기가 좀 힘드네요. 그럼 다시. 그럼 A에서, 자, A에서 B를 한번 뺐고요. A에서 B를 뺐고, 그럼 A에서 C를, A에서 B, A에서 C를 한번 빼볼게요.
네.
자, A에서 C를 빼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이거에서 이거 빼고 X제곱 빼면 X 마이너스 2가 되죠.
2. 플러스 2.
아, 플러스 2가 되네요. 그럼 얘도 그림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될 텐데 1보다 큰 범위에서는요.
양수.
0보다 크지? 그럼 A가 C보다 제일 크네. 그럼 B와 C는 모르네 아직.
어.
맞죠? 그럼 A가 제일 크겠다.
아, 일단 A.
A가 제일 큰 거죠.
네.
그 최대값을 구하려면 그렇지.
A.
Captain max 값은 Captain A가 되겠지.
네.
그렇네. 그럼 얘를 알려면 아까 똑같은 원리죠. 코사인 제2 몇 법칙?
네.
2법칙을 쓰면 어때요?
네.
오케이. 자, 세 번째 스텝은 코사인 Captain A는 불러볼까요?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죠.
네.
자, 이 계산이 조금 있겠지만 이 정도 우리 제가 충분히 할 수 있죠. 제곱 정리하면 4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두 번째 c제곱은요.
C 제곱하면 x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a제곱이란 말이에요. 마이너스 a제곱하면 여기 적을게요. 자, 요거 제곱하는 건 x 4제곱 x제곱 플러스 1 될 것이고, 각각 제곱한 거죠. 2배 앞에 거 대입해주면 2배 2x 세제곱, 2배 가운데 거 마지막 거 하면 2x가 되고, 2배 제일 처음 거를 마지막 거 하면 2x제곱이 되겠네. 그죠? 얘를 빼버리세요. 빼버리면 x 4제곱 동량 없어지고 세제곱차 남아있죠.
네.
자, 그래서 2b 곱 b, 2 곱 b 곱 c 합차 공식 x-1, x 플러스 1을 적을게요. 자, 따라오죠?
네.
자, 그런 후에 동량 계산하자.
2x 세제곱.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x 세제곱 살아있고요. 자, x제곱, 2x제곱, 3x제곱이고, 이거 계산하면 2x제곱이니까 빼주면 마이너스 x제곱 맞나요?
네.
오케이. 그런 후에 x의 계수 2x 빼주면 플러스 2x 남죠. 4x에서 2x 뺀 거니까 상수 1 남네요.
1.
자, 요거 마이너스 묶어내면 2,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혹시 인수분해 되는지 한번 보자.
1.
1로 해볼까요? 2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면 아, 0이 되네.
네.
맞죠? 자, 그런 후에 다시 한 번 더. 요거는 x 플러스로 나눠볼게요. 2 내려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면 딱 되죠.
네.
오케이. 어? 완벽하게 노네 이거.
어, 네.
이해되지? 약분 다 내버리지.
네. 그럼 2분의
그렇지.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만 남네.
마이너스 2.
특수비네요. 그럼 capital A 크기 자체가 구해지지.
마이너스
Capital A가 몇 도가 되는 거야? 180도에서 60도 가면 왼쪽으로 가면 되잖아.
120.
그럼 120도인가 이 정도 암산되나?
네.
네, 이렇게 하면 될까요?
좋아요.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